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바다에 던져 온갖 종류의 고기를 모아들인 그물과 같다. 그물이 가득 차자 사람들이 그것을 물가로 끌어올려 놓고 앉아서 좋은 것들은 그릇에 담고 나쁜 것들은 밖으로 던져버렸다. 세상 종말에도 그렇게 될 것이다. 천사들이 나가 의인들 가운데에서 악한 자들을 가려내어 불구덩이에 던져버릴 것이다. 그러면 그들은 거기에서 울며 이를 갈 것이다. 너희는 이것들을 다 깨달았느냐? 제자들이 예 하고 대답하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이르셨다. 그러므로 하늘나라의 제자가 된 모든 율법학자는 자기 곳간에서 새 것도 꺼내고 옛 것도 꺼내는 집주인과 같다. 예수님께서는 이 비유들을 다 말씀하시고 나서 그곳을 떠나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어느 때도 휴가철입니다만은 이번 주가 진짜 휴가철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레지오 오늘 훈화 이렇게 가려는데 주차장에 이렇게 차가 없을 수가. <laughs> 그래서 우스갯소리입니다만은 휴가도 차 있는 사람이 가는구나 <laughs> 그런 생각 들었습니다. 그래서 더운데 하여튼 요즘 더운 여름 보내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 더우니까 뭔가 이렇게 함께하는 게 이렇게 사실 더 어려운 건 사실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 이렇게 모여 있는데도 좀 불편하고 또 뭔가 이렇게 여러 사람이 더운 날 같이 뭔가를 하려면 뭔가 의견이나 어떤 생각들도 좀 이렇게 잘 안 맞았을 때 좀 짜증도 많이 날 수 있고 또 날씨 때문에 또 힘겨지는 것 때문에 더더욱 이렇게 힘겨운 어떤 시간들을 이렇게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공동체라는 어떤 하나님의 교회, 우리라는 성당이라는 자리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와 이렇게 신앙의 삶을 살고 있습니다.
이런 더운 여름일수록 어쩌면 공동체 안에 여러 가지 어떤 일들, 활동을 할 때 맘처럼 그냥 좋은 선의의 마음처럼 이렇게 그런 것들이 이렇게 잘 받아들여지고 손쉽게 되지만은 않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날씨 탓만 할 수는 없지만 더운 여름 찌는 듯한 무더위 속에서는 뭐 하나 하는데도 되게 힘겨운 어떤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서로 의견이 맞지 않으면 어떤 불편함, 어려움도 있고 이렇게 다툼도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한편으로는 우리가 신앙을 산다라는 게 하느님의 뜻을 내가 잘 살면 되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만 잘하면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나와 하느님 관계 안에서 나만 최선을 다하면 되는 게 아닌가? 그런 마음도 좀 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굳이 어떻게 보면 함께 모여서 꼭 뭔가를 해야 되는가? 그냥 내가 알아서 이렇게 해오고 내가 알아서 가서 이렇게 하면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렇게 공동체를 이룬다라는 것, 하나의 교회를 이룬다라는 것, 오늘 탈출기 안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이끄신 하나님의 섭리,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약속의 땅으로 이끌어가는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그냥 마냥 이렇게 걸어가는 게 아니라 어떤 그 하나님이 보여주는 뜻 안에서 이렇게 하나님이 보여주는 어떤 그 사인들을 잘 이렇게 바라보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가, 가야 되는가, 그리고 멈춰야 되는가, 그런 것들을 이렇게 그 안에서 이렇게 식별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공동체 안에 있으면서 나만의 신앙을 산다고 하면 어떤 내 입장주의적인 신앙으로 아 이게 신앙의 정답이야 라고 말할 수 있겠지만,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아, 내가 믿고 내가 고백하는 어떤 삶의 어떤 모토들, 내 삶의 어떤 생각들이 과연 옳은가, 하나님 뜻이 맞는가를 내 스스로뿐만 아니라 공동체 서로를 통해서 이렇게 배우게 되는 것, 아니 돌아보게 되는 것 같아요. 아니 다시 생각해보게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산다라는 건 물론 나름대로 선하고 어떤 좋은 의지를 갖고 출발하지만 어딘가 내 생각과 내 판단으로만 굳어지는 우리가 있다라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잘 받아들이고 이 공동체를 이룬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섭리하신 공동체를 통해서 바라보게 하는 우리 각자의 하나님의 부르심을 또 이렇게 성찰하게 하는 어떤 섭리가 있지 않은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뜻을 잘 산다라는 것은 그냥 좋은 것만 찾는 것, 그냥 옳은 것만 찾는 것 이전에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안에서 얼마나 교만하고 약한지를 깨닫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서로를, 그리고 우리는 어떤 일들을 통해서 판단하고 어떻게 보면은 점수 매기는 건 너무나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내 스스로의 어떤 그 약함은 빼놓고, 내 스스로의 어떤 부족함은 빼놓고 그냥 누군가를 판단하기만 하는 어떤 그런 모습이 더 있을 때도 많습니다. 저 사람은 왜 저래? 저 사람은 왜 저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오히려 나는 괜찮은데 다른 사람들만 다 이상한 것 같아 보이는 어떤 그런 마음의 생각도 들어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공동체를 이룬다는 것은 우리 모두가 약하다라는 것, 우리 모두가 부족하다, 그리고 우리 모두가 이 공동체 안에 우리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현존을 모시고 살아가고 있다는 것, 그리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서로를 통해서 다시 하나님을 뜻을 살고 배우는 삶을 끊임없이 살아갈 때만이 우리가 이 신앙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신앙은 개인의 신앙이 아니라 하느님과 우리 모두를 위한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의 몫으로 살아가는 삶이라는 것을 다시금 새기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쩌면 가장 먼저 우리 자신이 하느님 앞에 늘 새로워져야 되는 거죠. 성사를 통해서, 때로는 성찰을 통해서, 때로는 기도를 통해서, 그리고 그러한 삶을 통해서 어떤 대단함의 것들, 어떤 특별함의 것들만 찾는 것이 아니라 작은 일상 안에서 실천해야 될 소박한 나의 어떤 일들을 더 기쁘게 사는 것, 더 적극적으로 사는 것, 놓치지 않고 실천해보는 것, 오늘 새롭게 실천해보는 것, 그런 마음들을 우리가 살아보는 게 필요하지 않은가 생각해보게 됩니다. 오늘 하늘나라의 율법학자가 된 인들은 곳간에서 옛것도 꺼내고 새 것도 꺼낸다는 복음의 표현처럼 우리의 탄생, 예수님의 탄생 그 이전부터 하느님은 예수님이 우리가 되시게 하는 어떤 그 예수님의 강생 신비뿐만 아니라 우리라는 존재의 탄생 그 이유가 아니라 예수님의 탄생으로부터 시작되는 어떤 구원사가 아니라 이미 태초부터 우리를 위한 계획들을 계속해서 여러 가지 다양한 방법으로 마련해 오셨다라는 그 안에서 더 결정적으로 예수님의 강생을 통해서 우리에게 드러나셨고, 우리의 삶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이전을 살았던 많은 이들 안에서 그 섭리를 우리에게 부르심으로 초대하셨다라는 것, 그리고 마련하셨다라는 것, 또 우리를 통해서 또 지금의 현재를 이뤄가시고 계신다는 것. 그리고 우리는 어쩌면 우리의 삶에서 짧은 순간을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섭리는 그 모든 것을 넘어서 모든 이 안에서 어쩌면 그 영구한 항구한 시간들을 어떤 하나의 현재로서 이렇게 진행시켜 나가고 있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어쩌면 작은 점 같은 시간이고 아주 소박한 아주 작은 그런 우리의 시간이지만 그 시간 안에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더 잘 사는, 하나님의 뜻을 우리 안에 더 잘 새기는 삶을 통해서 더 우리에게 주어진 그 값진 신앙의 삶을 공동체라는 함께함이라는 안에서 더 배우고 더 새롭게 하는 시간을 우리가 걸었으면 좋겠습니다. 더워지지만 그것만이 우리를 마치 뭔가 다 집어삼킬 것처럼 그냥 주어진 조건이 우리를 뭔가 다 끌고 가버릴 것처럼 여겨질 때도 있지만 그것이 아니라 더 무엇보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현존이 그 모든 어떤 것들 조건과 환경과 이유와 그 모든 것을 넘어서서 하나님의 뜻을 이렇게 우리 안에 살아내도록 초대하는 가장 큰 힘의 원천이고 그분의 사랑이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걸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